이게 어렸을 때는 계속 제가 항상 들어오다가 이게 오랜만에 들어오니까 좀 더 간절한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. 이제 아시아컵 가서 처음 첫 게임 때 뉴질랜드랑 할 때 이제 딱 태극기를 보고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는데 가슴이 되게 벅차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절실한 마음으로 임했던 것 같아요.
사실 금메달, 은메달, 금메달이었으면 <laughs> 좋았을 텐데 너무 빈자리를 좀 채운 것 같아서 예, 아쉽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동메달을 걸고 와서 예, 잘 유종의 미를 잘 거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그냥 뭐 대회를 다 떠나서 이 친구들과 함께했던 그 대표팀 생활 감독님 또 최코치님 사실 선수 때만 같이 해봤지 이렇게 지도자로서 선수 같이 하고 또 제가 어렸을 때 근데 이제 지도자와 선수로 또 같이 한 이 순간이 또 신한에서도 사실 있었거든요. 1년 한 시즌. 근데 또 대표팀에서까지 이렇게 만나는 건 또 인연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순간도 되게 뜻깊었고 또 만약에 경기를 한 가지 꼽으라고 하면 북한전이 참 예, 이렇게 몸으로 부딪혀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너무 저한테는 큰 경험이었고 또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. 아니 이거는 뭐 사실 모르겠어요. 그냥 암암리에 뭔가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. 제 나이도 있고 이제 국제대회도 어쨌든 향후 몇 년간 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예, 그런 거라서 사실 제 선수 생활도 이제 앞으로 어떻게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아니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 속에서 아마 그런 말들이 자연스럽게 나온 것 같은데 뭐 제가 저 국가대표 은퇴 이런 거는 좀 아직 저는 사실 더 불러주면 <laughs> 가고 싶죠. 예, 당연히 그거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좀 그런 세월이 <laughs> 좀 그렇게 만드는 것 같네요. 네네. 아, 그럼요. 예. 너무 감사한 일이죠. 저는 이제 저도 어렸을 때 사실 몰랐던 부분이고 제가 나이가 들고 이제 오랜 경험을 하면서 이게 대표팀 이 태극 마크를 단다는 게 너무 당연한 일은 아닌데 이제 선수들이 항상 들어오는 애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좀 아, 나 그냥 여기 들어오니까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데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하면 또 그 다정한 말 속에 이게 너네 그 친구들은 어쨌든 그 능력치가 되기 때문에 태극 마크를 달고 저는 들어오는 거라고 생각하고 자부심을 느끼고 좀 더 사명감을 가지고 예, 책임감을 가지고 농구할 때 그 마음을 잊지 않고 좀 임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예, 얘기하고 싶습니다.
제가 금메달도 있고 은메달도 있는데 <laughs> 동메달까지 따게 되니까 금운동을 또 다 모으게 돼가지고 <laughs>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이제는 진짜 그만해야 될 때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또 이제 제가 있다고 또 성적이 좋진 않았잖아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저보다 다른 어린 선수들이 제 자리를 대신해서 많은 경험을 쌓고 나중에는 동메달이 아닌 금메달 딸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다른 선수들이 더 잘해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은퇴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얘네 다 예의상 하는 말이야. 고마워 얘들아. <laughs> 아니 진환이한테 네가 선택하라고 어떤 언니랑 쓸래 하니까 <laughs> 언니요 하고 약간 그런 것도 있고, 진환이가 되게 밝은 아이여가지고 하루하루 좀 재미를 저한테 좀 웃겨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게 좀 재밌고, 또 이렇게 대표팀이 아니면 언제 다른 팀 선수랑 이렇게 방을 쓰고 또 이런 추억을 나눌 수 있나 해가지고 그냥 같이 쓰게 됐어요. 저희가 1702호가 4명 있었었는데 저랑 경은 언니, 지연이, 진환이랑 썼어요. 근데 경은 언니 그때 잠시 없어가지고 저희끼리 이렇게 찍게 됐어요. 네, 이제는 예전에는 좀 몇 년 전까지만 국가대표 시합을 나갈 때 좀 뭔가 내가 국가대표로 나왔다는 가슴 뭉클하고 뭔가 또 기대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, 몇 년 전부터 한 작년부터 약간 기대라기보다는 걱정이 더 앞서더라고요. 아이고, 내가 여기 나라를 망신을 시키는 건 아닌가. 그리고 좀 버겁다고 많이 느꼈어요. 내가 이제 더 이상은 내 몸도 많이 버겁다는 걸 좀 느끼다 보니까 좀 그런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. 저는 선수들이 저보다 더 잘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또 이번 대회도 혜란이나 지연이나 소희 같은 어린 선수들이 또 워낙 잘해줬었어가지고 몇 개, 북한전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제가 그 선수들한테 도움을 받았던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충분히 저보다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하지만 대신 지금 자리에 안주하지 말고 선수들이 노력했으면 좋겠고, 저도 시즌 때 그 선수들한테 잡히지 않게 끝까지 노력할 테니까 그 선수들은 시즌 때 저를 잡을 수 있게 많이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국가대표로서 잘하기도 했고 못하기도 했는데 그래도 저는 꾸준히 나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중간중간 아픈 적도 있었고 하지만 그래도 다른 선수들보다 저는 꾸준히 나왔다고 제 스스로한테는 좀 그걸로는 자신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만큼 수고했고 이제는 좀 편안하게 소속팀만 생각하고 운동했으면 좋겠어요.
유일하게 현수막
네.
팬분들에게 감사의 한마디 한번.
<laughs> 네. 되게 오랜 시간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이렇게 출국길도 입국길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든든했고, 또 이렇게 응원해주신 분들 덕분에 제가 지금까지 잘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또 앞으로도 이제 출국길이랑 입국길은 못 보지만 이제 <laughs> 소속팀에서 더 최선을 다할 테니까 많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